이번 선시는 일본 묵조풍 선시의 제일 인자인 기타 다이치의 나무와 돌이 설법하고입니다. 나무와 돌이 설법하고 사람이 듣나니 바람이 찬 숲을 흔들어 낙엽이 뜰에 가득하네. 담벽에 사람은 없지만 거기 귀가 있나니 등롱과 노주여 또한 목소리를 낮춰라. 원제는 무정설법입니다. 무정설법, 유정청, 풍교한림, 연만정, 장벽무인, 각유의, 등롱노주, 차저성. 여기서 무정은 나무, 산 등 마음이 없는 것을 말하고 유정은 사람 등 마음이 있는 것을 말하죠. 등롱은 옛날식 플래시로 대나무로 바구니처럼 만든 다음 그 위에 종이를 발라 등잔을 넣고 밤길을 갈 때 들고 다닌 것입니다. 노주는 법당 앞에 세워준 돌기둥, 즉 생명이 없는 것, 무정의 대표적인 예이죠. 이 시는 묵조풍 선시의 일인자답게 시상이 지극히 명상적이고 유연합니다. 그러므로 여러 번 되씹어보지 않으면 감이 오지 않는 그런 선시죠. 설법은 사람이 하는 것인데 이 시에서는 무정물인 나무나 돌이 설법하고 사람이 그 설법을 듣는다고 했습니다. 말하자면 일상적인 관념의 세계를 넘어선 비사량처의 경지를 읊고 있는 것입니다. 나무와 돌이 설법하고 사람이 듣나니 바람이 찬 숲을 흔들어 낙엽이 뜰에 가득하네. 담벽에 사람은 없지만 거기 귀가 있나니 등롱과 노주여 또한 목소리를 낮춰라. 기타 다이치의 선시 나무와 돌이 설법하고 였습니다.